첫 번째 diversity, 다양성이 되겠죠. Diversity, 다양성. Innate, 타고 태어난. Innate가 돼서 타고난, inborn의 뜻입니다. 예, 타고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는 능력을 뜻하죠. Flexibly, 유연하게. 3번 flexibly, 유연하게. 딴 거 없고요. 네, engage는 어디에 연루되다, 관련되다라는 뜻이고요. 네, sweet, 모둠을 뜻하죠. 넘어갑니다. 5번 variation, 다양성이죠. 역시 variation이 돼서 variation, 얘도 역시 다양성입니다. Diversity하고 똑같은 말로 보시면 되겠고요. Commonality, common이 흔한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common, 흔한, 공통된 lity가 돼서 공통성, 예, 겹치는 부분. 딴 거 없고요. Predictably, 7번에 예측 가능하게. Predict가 예측하다라는 뜻에서 predictably가 돼서 부사가 되겠죠. 예측 가능하게라는 뜻이 됩니다. 넘어가겠고요. 8번 conceal이 됩니다. Conceal, 감추다라는 뜻이 되겠죠. 저도 맨날 이게 헷갈려요. 반대말은 reveal, 드러내다. Universality가 돼서 universality, 보편성이 됩니다. Universal이 돼서 보편적인, universality가 돼서 보편성, 이렇게. 10번은 exigency가 됩니다. Exigency. Existence 있죠? Exigency가 됩니다. Exigency. 아, emergency하고 똑같은 뜻으로요. Emergency. 긴급한, 위급사태, 긴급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뭐 본질적 필요성 이런 뜻으로 쓰이죠.
본질적 요구, 필요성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Evolutionary면 진화론적, 진화, 그죠? 네, 진화의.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 없고요. 레퍼토가 돼서 11번 레파토리 목록이죠, 뭐. 네. 딴 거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단어 여기까지 알아봐 주시고 단어 양이 좀 되니까 3분에서 4분 안에 단어 지금 바로 외우시고요. 네, 문제를 풀도록 합니다. 근데 역시 또 키워드 첫 번째 문장의 키워드는 정확하게 치시고요. 그쵸? 그 다음에 얘를 보는 거예요. 그러나 이 intergroup 내부 집단의 다양성은 이 얘가 중요해. This가 내부 집단이 있나 없나를 봐야 돼. 보니까 없어. 쭉 봐도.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을 정확하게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양성에 대한 얘기가 the를 썼기 때문에 앞에서 나와야 돼. 근데 보니까 여기 또 the diversity가 바로 첫 번째 문장에 있네. 10번에 그들이 제안하잖아. 어떤 실험을. 그들이 나와야 돼. 그들이 없네. B번이지 뭐. 그리고 B번에 시작했다가 존 톰비하고 레다 커미스만 사람이 나오네. 그럼 얘네들이 제안했겠지. BCA지 뭐 이거를. 오히려 순서 문제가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훨씬 더 잘 풀 수 있는 거예요. 됐죠? 근데 우리는 순서뿐만이 아니라 뭐야? 로직을 알아야 되니까. 그죠? 첫 번째 문장 해석 다 해주시고요. 키워드 두 개 잡고 쌤 수업 들어갑니다. 자, 문화 그리고 행동학적 다양성은 어디로부터 결과가 초래되는데 인간의 선천적 능력으로부터 야기가 돼. 유연하게 반응해. 어디에? 그들의 환경에. 그리고 연관을 시켜 사회적 배움에. 그리고 만들어 문화를 만들어. 이건 하나의 능력인데 그 자체로 하나의 부분이야. 사회 모둠의 하나의 부분이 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얘는 키워드가 보이죠. 네. 문화와 행동학적 behavior 맞죠? 이 다양성은 아, 여기 I 있어야 되고요. 는 어디로부터 나타난다? 인간의 천성적 능력인데 타고 태어난 능력인데 타고 태어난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능력이 뭐다라는 게 중요해. 유연하게 반응해. 환경에 하나만 쓸 거야. 그 다음에 사회에서도 뭔가를 배워. 당연하겠지. 내가 환경에 대해서 유연하게 반응하니까 문화적이고 행동이 되게 다양해지겠지. 그리고 사회적으로 뭔가를 배워. social learning을 해. 밑에다 하나 더 써놔. social learning을 해. 사회에서 내가 배움을 가져가게 되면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다양성이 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양성은 감출지도 몰라. 근간을 이루는 보편성을, 이 보편성은 역설적이게도 관련시킬지도 몰라. 더 많은 것을 우리 유전자 쪽에 뭐보다 문화적인 필요성보다는 유전자와 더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보편적 사실을 감출지도 모른다는 내용은 diversity가 어디에 있기 때문이다? 아, 우리 유전자에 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환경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게 아니라 태어나면서 또 타고나는 유전자 때문에 우리가 다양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보는 거야. 또 새로운 관점이네요. 보통 환경이나 예, 사회적인 사회화 과정 때문에 우리의 행동과 문화가 다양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래잖아요. 자, 진화 심리학자인 존 투디와 레다 커스미디는 제안합니다. 예, 아주 환상적인 예시 하나를 제공하는데 이러한 예에 대한 환상적 예시 하나를 제공합니다. 그들은 제안합니다. 사고 실험을 제안하는데 이 사고 실험에서는 외계인이 대체합니다. 인간을 뭐를 가지고? 주크박스를 가지고 대체하고요. 그 주크박스 위치는 주크박스가 가리켜 의 각각은 가지고 있는데 레파토리를 갖고 있어. 수천 개의 노래의 레파토리를 가지고 있고 능력이 있어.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야. 특정 노래를 뭐에 따라서 어디와 그리고 언제 그 주크박스가 있는 거에 따라서 특정 노래가 막 나와. 이 말은 왼쪽에 뭐 한다? 주크박스야. 주크박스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에서는 수천 개의 노래가 있대. 이 수천 개의 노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얘야. 아, 아가 나와야 되죠. 아, 이 얘기구나.
그럼 이게 유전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이 유전자를 그 주크박스가, 미안해요. 오른쪽에 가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인간이 환경에 반응하고 사회적인 동물이고, 근데 아니야, 야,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돼. 근데 이거를 주크박스가 의해서 결정돼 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주크박스에 의해서 수천 개의 노래가 나온다라는 거는 왼쪽에 들어가야 되겠죠. Thousands of songs가 되고 이게 시대에 따라 달라지고 어디에 장소와 시간에 따라서 다 달라져. 그러니까 문화적이고 행동학적 다 다양해진다는 얘기야. 우리는 그 다음에 관찰할지도 몰라. 어떤 것을? 주크박스가 다른 부분, 세상의 다른 부분에 있는 주크박스가 다른 노래들을 연주하죠. 다른 시간대. 그리고 그 노래들은 유사합니다. 어떤 것들과 유사한데 그것들 주변에 있는 주크박스에서 있는 것들과 유사하게 됩니다. 결론은 얘가 다 달라. different song이야. 타임스. 시대가 다르고 노래가 또 달라. 이 노래는 근처에 있는 노래들과 비슷하다는 말은 그 시대에 살면 우리나라가 있고 중국이 있고 일본에 있으면 이 시대의 문화는 비슷하죠. 가까이 있는 주크박스가 옆에 옆에 있는 요 노래가 거의 비슷하다는 말은 문화 양식이 행동 방식이 비슷하다는 말을 의미하겠고요. 이 주크박스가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나 어떠한 하나도 이 내 안에 있는 거죠. 그렇죠. 집단 안에 있는 다양성과 집단의 공통성은 어떤 것도 not하고 any가 만나서 결코 아닌 거야. 결코 연관이 없어. 뭐하고? 문화의 workings 작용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그 안에 있는 주크박스 안에 있는 intergroup의 variation 과 commonality는 그러니까 이 주크박스 안에 있는 노래가 다 다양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 노래가 공통된 것들이, 왜냐면 시대가 비슷하면 공통적이겠지. 시대가 달라지면 전부 다 다양해지겠지. 이거는 뭐하고 문화하고는 관련성이 없다고요. 문화가 배제된 상황이죠. 왜냐하면 이거를 그냥 틀었으니까. 주크박스에 있는 내용을 그냥 틀었으니까. 문화가 영향을 끼치는 포인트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문화에 대한 영향력을 배제시키려고 주크박스라는 그냥 외계인이 틀었다라는 그냥 은유법을 선택을 한 거야. 외계인이 주크박스를 튼다면 시대마다 다르게 막 나올 수 있는 음악 하나의 그 큰 주크박스 뭐냐 음악을 재생시킬 수 있는 기계 있거든요. 여기서 시대마다 다 다른 노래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슷한 시대에 나올 때는 유사한 노래가 막 나올 수도 있게끔 이 기계가 되면 문화가 여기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는 없는 거죠. 왜냐면 주크박스 그 자체가 그냥 그러니까 주크박스가 진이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그 유전자라고 보는 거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방식인데 묘사하는 방식이야. 인간이 아마도 가질지도 몰라. 타고 태어난 능력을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이야. 유연하게. 그러나 또한 예측 가능하게. 어디에? 그들의 환경에. 타고 태어난 능력이라는 얘기야. 여기서는 문화적으로 다양성을 갖고 있다라는 말은 후천적인 게 아니라 얘가 타고 태어난 거야. 반응할 수 있는 타고 태어난 능력, 즉 진이야, 진. 유전적 영향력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주제 문장은 문화, 그 다음 행동학적 다양성은 뭐에 의해서 타고 태어난 인간의 능력이라는 얘기야. 여기에 의해서 환경에서 네, 타고 태어난 능력 때문에 다양해지는 거지 뭐 후천적으로 인간이 문화를 형성하면서 다양해지는 그 요소는 아니다라는 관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탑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문법 갑니다. 이 result from이 중요합니다. 앞에가 결과물이고요. 그 다음 result from으로 갈게요. 어디로부터, 뒤에 원인으로부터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반대말은 원인이 앞에 나오면 result in이죠. 다음에는 결과죠.
유연하게 작용한다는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를 써야 되겠고요. Too flexible, to respond, to engage, and to make로 병렬 구조. Respond, to engage, and to 부정사. None have nothing to do with, have anything to do with는 뭐하고 연관이 있다라는 뜻인데 여기 앞에 none이 있으니까 같은 말은 주어가 나오고 have nothing to do with랑 같은 뜻이야. 뭐뭐 뭐뭐와 아무 연관성이 없다는 뜻이야. 밑에 써놓으세요. Flexibly, predictably가 부사로 동사를 꾸며주는 구조입니다. Respond. 전치사 to 플러스 명사, than 다음에 to 플러스 명사. 병렬 구조 4번. 전치사 to 명사, than 다음에 전치사 to 명사. In which 중요합니다. 5번. 뒷문장이 완전하겠죠. 완전한 문장. Replace A with B. 여기 each of which는 무조건 시험 문제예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 나왔죠. 그 다음에 부사 분석해 드릴게요. 얘는 분석이 필요해요. 이 문장 무조건 시험 문제 나와요. 주어하고 동사 나왔고 목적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관계부사 접속, 얘가 접속사니까요. 얘가 주어 one, 동사 one이 나왔고 여기 뒤에 동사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접속사가 필요해요. 그럴 때 앞에 문장이 있고 주크박스 여기 which가 주크박스를 가르친다 그랬죠. 주크박스의 각각은이란 뜻이기 때문에 each of 주크박스를 쓰면 안 돼요. them을 쓰시면 안 되는 자리예요. 접속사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동사하고 동사를 연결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them 대신에 which를 썼고 each가 단수니까 동사는 has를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different song 이렇게 되고 얘하고 얘하고 동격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컴마 찍고 동격으로 그냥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접속사 필요는 없습니다. 얘도 얘가 주어, observe가 동사, that이 접속사, 주크박스 주어 나오고 played가 동사가 되겠죠. 동격 구조로 보셔야 돼요. 여기서 those를 쓴 이유는 네, songs를 받게 되기 때문에 여기 이 노래는 근처 주크박스에서 나오는 노래인데 이 노래하고 이 노래하고는 다르죠. 노래들을 뜻합니다. 여기까지 볼게요.